명령하시는 건 다 따를 수 있어요. 복종
아니, 내가 다른 캐릭터 일자리가 많다고 하긴 했는데요. 이건 제가 바라는 그림이랑 좀 많이 다른데? 이건 제가 원하는 거랑 다른데요? 잠깐 기다려보세요. 저 지금 이미지 바꿔야 되거든요. 지금 약간 눈물 날 것 같아서 이미지 바꿔야 되겠거든요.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선생님 죄송합니다. 잠깐 정보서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저 지금 좀 바쁘거든요. 어디 갔지 내 이미지? 여기 있다. 왜 안 뜬대? 이 녀석 왜 안 뜨는 거래?
흐름을 따라 이곳에 왔으니 이를 막는 건 무엇이든 베어내겠습니다.
가차 개여점이라고? 왜 이 자리만 뜨는 건데요? 왜 이 자리만 뜨는 건데요?
한 잔 함께 하시지요.
아니, 왜 아까 나왔던 거 이 자리가 다시 뜨는데요?
따뜻해질.
뭔데요? 이거 혹시 재고 다 떨어진 거 아니에요? 상품이?
당신을 인도해주진 못해도 따뜻하게 안아줄 수는 있어요.
안아주지 않아도 되니까 빨리 3짜리 내놔요! 이게 뭔데요? 뭐야, 이거 아니잖아요! 어? 이게 뭔데요? 이거 좋은 거예요?
드디어 저를 쓰시는군요.
에고? 그럼 안 좋은 거죠? 안 좋은 거지! 웃었잖아! 안 좋은 거지! 에고는 나쁘지 않다고? 그래? 좋은 거라고요? 그래요?
안녕하세요. 제 흥을 돋구게 될 곳이 여기라고 들었어요.
왜 안 나오냐고!
관리자님, 최선을 다해 지켜드릴.
나 에고 근데 저번 방송 때 딱 한 번 내가 써보긴 했는데.